필수예제 10번 문제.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. 자, 이거를 풀라고 했더니 일단 로그가 눈에 보여. 그죠? 그럼 진수의 조건 x는 0보다 크다가 하나 나와야 되고, 그죠? 첫 번째. 두 번째로는 얘를 풀어야 되겠지, 이제. 어떻게 푸는 방식이야? 로그를 붙여주는 방식이지. 지수에 로그가 있잖아. 이해됐지? 그럼 양변에 로그만 써주면 돼. 로그 x의 로그 x, 로그 x 제곱분의 1000. 이해됐어요? 그럼 얘는 로그 x는 앞으로 내려가서 곱해지겠지. 그럼 로그 x의 전체의 제곱. 이해됐죠? 얘는 빼기로 분리할 수 있겠죠? 얘네 로그 1000은 얼마야? 3이죠. 10의 세제곱. 빼기 로그 x 제곱이 될 건데 2는 또 앞으로 가겠지. 그죠? 맞아, 안 맞아? 2. 그럼 얘 넘어가면 로그 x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2 로그 x 빼기 3이 0보다 작다야. 선생님이 그대로 풀어버린다고 얘기했어. 로그 x, 로그 x. 얘 3, 1. 이게 마이너스 되겠지. 맞아? 그럼 로그 x 값은 몇 몇이 나와? 마3하고 1이 나오죠? 식은 몇 가지로 나와? 한 가지로 나오겠죠? 작은 쪽에 있으니까. 맞아요? 그럼 로그 x는 마3하고 1이 해라고 했으니까 마3보다 크고 1보다 작다가 되겠지. 그럼 얘도 로그로, 상용 로그야. 맞아? 이거 로그 몇이야? 10의 마 세제곱. 10의 마 세제곱은 뭐야? 10의 세제곱분의 1이죠? 1000분의 1이 되겠다. 자, 1000분의 1이야. 얘 로그로 바꾸면 로그 몇이야, 이거? 10이거든요. 맞아? 맞아, 안 맞아? 얘 증가함수야. 밑이 안 보여서 그렇지. 10이니까 증가함수. 부등호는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지? 따라서 1000분의 1보다 x가 크고 10보다는 작다가 나오겠죠. 맞아요? 이게 두 번째 해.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진수의 조건 0보다 크다가 있었고, 이해됐죠? 예, 1000분의 1은 여기 있을 거야. 크고 10보다는 작다. 그럼 겹치는 부분 이 부분이겠지. 그죠? <clears throat> 따라서 답은 x는 1000분의 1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다가 답이 됐겠죠? 얘가 답이라 답을 쓴 게 아니지. 이 조건도 따졌지만 얘가 답이라 답이 된 거야. 얘 조심해야 돼. 이해됐죠?